자, 여러분, 우리도 이제 자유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기쁨의 축배를 해냈어요. 헝가리도 이제 스스로 통치를 하게 되죠. 아, 아직은 완벽한 독립은 아니지만 어쨌건 이 애매한 동맹을 유지하기 위해 요제프와 엘리자벳이 헝가리의 왕과 왕비가 됩니다. 이 위대한 업적을 만들어낸 시시에게 고마워들 하세요. 자, 이걸 봐. 기념품도 나왔어요. 요즘 대세야. 알뜰한 구성으로 여러분 모십니다. Go! 이 그림을 봐요. 엘리자벳과 아들 루돌프의 모습 다정해 보이죠? 정말 끝내주자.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황제의 가족, 사랑이 가득한 고귀한 황제 부부의 모습. 접시도 있답니다. 엘리자벳의 기도하는 고결한 모습. 두둡두두 기념품을 사가세요. 아주 매혹적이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저 흔한 싸구려 키치. 싸구려. 찌푸리지 마요. 진실 따위에 관심 있는 척하지 마요. 그따위 진실은 거저준다 해도 아무도 안 가져가잖아. 엘리자벳만이 우리 모두의 흥미를 끌죠. Yeah! 100년이 넘도록 아름다움과 화려함에 가려진 그녀. 그녀의 인생에서 남은 것은 뭐죠? 그녀는 이제 단지 그저 흔한 싸구려 키치. 싸구려. 비밀을 말해줄까? 황후께선 사실 역겨운 이기주의자. 자신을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을 이용하고 버렸지. 퐁당. 중요한 건 오직 그녀 자신만을 위한 자요. 황실을 씹어대면서 스위스 은행의 비자금 빼돌려놨지. 아, 어차피 상관없어. 시간이 흐르면 진실도 거짓도 다 그저 흔한 싸구려 키치. 싸구려.
키치.